오늘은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누구 케이크인데?
할머니 케이크.
할머니 케이크야? 아빠가 하는 거 먼저 보여줄게.
음.
준호랑 소윤이 한 번씩 해보는 거야.
음, 음.
아빠는 이렇게 크림을 만들 거야. 자, 소윤이 먼저 해볼까?
어, 음.
소윤이 눌러봐. 여기 누르면 돼. 아빠 잡고 있을게. 소윤이가 이제 짜는 거야.
음.
자, 꾹, 그렇지. 와, 전체 다 발라야지. 와, 오, 잘한다. 이제 오빠한테 조금 줄까?
음.
자, 이제 준호 누르세요. 오, 오, 빈자리 찾아가야지, 빈자리. 케이크 만들려면 딸기를 올려야 돼. 자, 아빠가 펴 발라줄게.
우와! 우와!
이제 여기다가 딸기를 우리가 올려야 돼. 아직 조금 이따가 올리세요.
준호 보고 싶다. 엄마 준호.
딸기를 얇게 썬 아이를 올려야 돼. 잘 봐. 이 층으로 쌓는 게 아니라 한 층으로만 쌓아. 이렇게 이제 깔아봐. 응, 썰어진 거. 손 하나씩 다 집어가지고.
배, 배마을.
또 잘린 거 있어? 응, 맞았어.
배마을이다. 딸기.
다 올렸어? 더 올릴래? 오, 크다, 그지? 이제 됐나요?
네, 네.
자, 이제 빵을 하나 더 올리고. 자, 하나가 더 올라갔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또 크림을 짤 거야. 자, 이제 소연이 누르세요. 오, 잘하는데. 자, 이제 준호 할까? 자, 빈자리 찾아서. 옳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 정도만 할까?
응.
또 딸기를 올려야 돼. 딸기 준비하세요.
딸기는 많이 올려 맛있어.
난 그럼 이걸 가운데 하면 되겠다. 가운데.
아빠도 딸기를 올려볼까?
아빠 맨 마지막에는 크림 바르고 나서 큰, 큰 딸기를 가운데 놓으면 예쁠 것 같지 않아?
그렇게 하자.
나, 어, 나도 그런 생각했는데.
<laughs>
많이 갖다 된다.
응?
많이 쏟는다.
자,
와.
와, 크림 좀 더 바를까? 소연이가 한번 짜볼래?
응, 나도 짜보고 싶은데.
그래, 소연이 짜고 준호 한번 짜자. 자, 다음 준호.
잠깐 주는 하트.
하트. 오, 하트.
아니, 뭔가 해야 돼.
여기는 이제 크림만. 크림을 이제 전체에 다 발라야 돼.
헐.
음, 그래서 어떻게 해볼까?
나도 하고 싶어.
우리 여기 옆에도 다 발라야 되는데 여기는 짜서 다 발라볼까?
야, 야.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봐. 자, 준호는 이거 어, 거기 있네. 소연이도 이거 들고 이제 이거를 살살 펴서 옆에다가 다 발라줘야 돼. 우리 케이크 보면 크림 전부 옆에 다 발려져 있지.
응.
그런 것처럼. 자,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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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딴따단!
자, 딸기 소연이도 올리고.
육십이 번째 생일이니까 육십이 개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이, 어이.
음. 이제 계속 꽂아보세요. 어, 이제 잘린 거 말고 소연아, 큰 거만. 이제 다 올렸다, 그지?
해도위.
돌리면 되지?
돌려도 되고 아까처럼 그렇게 해도 예쁠 것 같은데. 그 전이 더 예뻤나?
우와! 우와! 우리도 같이 손을 잡아주자.
자, 잠시만 보여줄게. 자, 손 잡으세요.
손 잡자. 손을 잡.
자, 잠시만 아빠 눌러볼게.
헐.
옳지, 맞아.
위방 같이 하니까 엄청 잘 된다.
또 돌려서.
자, 돌려볼까? <laughs> 자, 또 소연이 잡으세요.
아이, 묻었다.
와, 너무 많이 짰다.
아!
와. 자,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너무 짰다.
천천히. 짠.
우와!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하나, 하나, 둘, 셋. 할머니 생신 축하. 하나씩.